품질이 좋고 가성비가 좋은 가구를 판매하는 부산 가구 할인 매장 레인보우 퍼니처를 찾아갔답니다. 네이버에서도 부산 레인보우 퍼니처라고 검색을 하니 부산 가구 할인 매장으로 다양한 가구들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곳으로 인기가 좋은 곳이었답니다. 매장에 들어오니 가구 백화점이구나 할 정도로 가구들이 어찌나 많은지 눈을 크게 뜨고 가구들을 살펴봤답니다. 식탁, 소파, 장롱, 침대 등 브랜드 가구들을 저렴하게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는 제품도 있다고 하네요. 공동구매보다 싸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부산 가구 할인 매장 레인보우 퍼니처랍니다. 화려하고 트렌디한 가구들을 많이 전시해 두었는데요. 중간 마진 없이 공장 직거래로 판매를 하기에 이렇게 업소용 가구들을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답니다. 공장 직거래로 색상 선택은 물론이고 방수, 방염, 스크래치 걱정 없는 좋은 가구도 구입하실 수 있었답니다. 가격을 보니 역시 부산 가구 할인 매장이라서 그런지 가격이 정말 좋았답니다. 원목 가구도 종류가 많았는데요. 아이들 가구나 주니어 가구로 인기가 좋은 원목 가구들도 많아 서랍장, 책꽂이, 침대, 책상 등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었답니다. 부모님들이 좋아하실 흙침대, 돌침대도 전시 판매하고 있었어요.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 요즘 돌침대 찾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레인보우 퍼니처 정말 다양한 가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부산에서 업소용 가구가 필요하시다면 레인보우 퍼니처를 추천드립니다.